였는데. 숫자는 내 수첩에 없는데. 챕터 이 샀어요. 어디 있냐? 수, 숫자는 없는데 모양은 있고. 뭐지, 뭘 어째야 되지? 일단 저 큐브를 써볼까? 여기가 아닌데? 와! 그래서 그래서 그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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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달라졌냔 말이야. 맞췄는데 뭐가 달라졌냔 말이야. 뭐가 달라졌냔 말이야. 뭐가 달라졌냐고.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어. 이 불이나 붙어라. 성냥 좋아하니? 아이씨. I have a pen. 너무 딱 그 I have a pen 할 것 같이 들고 계신데? 어, 꺼. 엄마. 어. 끄고. 잘 자요. 제자리. 열두 시에 그 뭐야 가신다는 거 아니었나요? 아, 이거 뭐, 뭐지? 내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지? 전화 또 걸 수 있네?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있었는데? 이 밑에 이 동그라미는 뭐야? 아니, 화면 잘려있는 것도 아닌데? 뭐지 도대체? 얼떨결에 화면을 작게 만들어버렸네. 괜찮아. 이건 뭐냐고!
이거 같은데, 파란 유리. 어, 뭐야, 이거 여기에 그림 그려져 있는 거였구나. 아, 불빛이 이거 동그라미였어? 그런 거였구만. 이건 뭘까? 이건 도대체 뭐지? 불을 지펴. 근데 파란 물약이 아니라 D가 무슨 뜻이죠? 시계도 아직 한 번 더 쓸 수 있는데? 시계. 더 이상 나에게 해줄... 아, 그래서 이거 뒤로 가기가 있는 거구나. 그래. 그래서... 근데 스크린샷들을 이용해야 되나? 일자는 도대체 뭐지? 네모 세 개랑? 이걸 해봤자 위에 글씨 자체가 없잖아. 얘는 다른 번호 아마 없을 것 같은데? 구사오오구는 뭔가 일부러 <laughs> 페이크로 넣어놓은 것 같고. 어허. 어허. 어, 뭐야, 꺼지네? 꺼지는 거였잖아. 어차피 하나밖에 안 켜지는 거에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과거, 현재, 미래. <coughs> 이거 가져와. 이걸로 뭔가를 해보자. 책은 했으니까 갖다 버려. 지금 이 상황에서 해야 될 게 있어요?
수 있는 게 왜 저는 없어 보이죠? 저 삼각형 열쇠가 제일 궁금한걸? 어디다 쓰는 거지? 야, 엄마. 열쇠 너 먹어봐. 초코비같이 생겼다. 과자같이 생겼는데? 아, 여기 딱, 딱 여기 넣으면 잘 맞을 것 같은데 어째서지? 삼각형 열쇠 썼다고요? 아, 이거 잠깐만. 사용템이 아니었네. 설마 이거 사진 또 찍어야 돼요? 에? 아, 똑같은 거. 이걸로 여기까지 다 본 건가요? 얘만 본 거 아니었어요? 저 애초에 여기 열지도 않았는데? 다 본 거예요? 어, 정말이죠? 그런 거겠죠? 아, 그래요? 다행이다. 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 새로운 슬라이드를 찾았다. 우리가 좋아, 좋아. 아, 아니 도대체 열쇠를 아까는 써놓고 왜 못... 몸이 무서운 거. 티비에다가 오백팔십팔 번. 일단 오백팔십팔 번을 하고 올까? 파란 물병 말고 D. D가 네모. 몰라, 그냥 다 적어봐. 뭘. 아, 스크린샷 또. 아, <laughs> 진짜. 몰라, 스크린샷 또. 에헤. 스크린샷이 짱이다. 필요 없어, 스크린샷 또. 뭘 적길, 뭘 적어. 이건 내릴 필요가 없네. 됐어. 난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지? 아, 티비에, 티비에 오백팔십팔 번을 할 수 있지. 오백팔십팔 번. 뿅!
까마귀, 남자, 여자, 병, 나, 까마귀, 남자, 여자, 병, 점눈이, 까마귀. 아, 아야, 난 할 수 있어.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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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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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병, 병이다, 병. 병에다가 점박이, S. 와, 아씨. 아, 내가 정말 바보가 아니어서 정말 다행인걸. 스타트. 스타트. 배를 탔어. 스타트. 배를 타고 길을 갔네? 산을 만났고 이 배, 배, 배에서 산을 어떻게 빼, 이거? 에? 다가! 다가, 다가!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스타트 선 클릭하면 사라진다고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음. 좋아. 스타트. 해서, 아! 아! 난 바보였어. 집이 보이니까 여기잖아! 집에 옆에가 산이니까 여기랑 똑같이 생겼네. 아, 나. 그러고, 오른쪽에 숲이 있고 산이니까 여기잖아. 아니! 아, 아, 아니거든요. 옆에 이거 있다. 그러고, 오른쪽에 산, 응?
오른쪽에 산이, 산, 산은 없는데? 응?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야만 저 view가 나오지 않나? 설마 이렇게인가? 이거 아니에요? 근데 왜 위로는 못 가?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인가? 이게 산이 아니고 이 섬인 거야. 그런 거지. 그러고 아, 내가, 내가 이렇게 거꾸로라고 쳤을 때 내 왼쪽에 마을이 있으려면 이렇게. 맞죠? 이게 <laughs> 내가, 내가 거꾸로 목을 돌려보면 <laughs> 왼쪽에 마을이 여기잖아? 그러면 여기 맞고 그 다음에 옆에 템플이 있어. 템플이 아닌가? 요, 여기. 이렇게고 그 다음에 강을 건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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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잖아, 이거. 방향이, 방향이, 굴뚝이 얘는 지금 오른쪽인데, 얘 왼쪽이잖아? 그렇다면, 모르겠어. 아, 아이, 아파. 그니까, 씨. <laughs> 어, 어, 내 왼쪽에 집이 있어. 집이 있는데, 얘는 굴뚝이 왼쪽이다 말이지. 그래서, 더군다나 물로 가는데? 물로 간다. 왠지 view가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이게 반대잖아.
여기가, 여기가 개 높은 거야. 여기가 지금 이만큼 높이가 있어가지고 내가 이쯤에 있을 때 얘네가 이만큼씩 가려 보이는 거지. 여기네! 좋았어. 그리고 집이 보이니까 얘는 여기고, 그리고 어 얘랑 얘랑 얘다. 이렇게. 독도법 배워보라고요? 독도법이 뭐예요? <laughs> 독도법이 뭐죠? 그리고 얘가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으니까 얘는 여기 이렇게고. 그래도 저 나름 <laughs> 나, 나름 나름 저 치고 순조롭게 하고 있습니다. 예. 나무랑 저거니까 이렇게고. 아, 왜 이렇게 길어? 그만 가. 왜? 어? 여긴 아니야. 여긴가? 여기 맞겠죠? 파페님 리아이. The end! 와! 와! 어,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드냐. 예, 컵이랑 눈알이다. 내놔! 내놔! 어, 뭐야, 벌레 개징그러워. 너 이거지? 먹어. 먹으라고. 둘. 성냥? 물이 필요하니까 이제 얻고 여기서 물을 빼가지고 너 나와. 넣고. 아씨, 개 많이 필요하네 진짜. 사촌 동생들 집 돌. 물이 없는데 어디서 가져온 거냐? 뭐지? 물이 없는데 어디서 가져온 거냐? 든 거 맞아? 부어지지 않는데?
물, 물이 줄었다 하면서 이 방법이 아니라고요? 그럴 리 없는데? 이 방법이 아니라고? 그럴 리 없는데? 이 방법이 아니라고? 물 저기밖에 없는데? 오잉? 뭐지? 오잉? 오잉. 바늘이요? 아이, 아파. 바늘? 아, 이거? 아, 그런가? 아, 이거 뭔가 여기 선이 있어서 저기까지 채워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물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바늘만 있지 실이 없는걸요? 오잉? 모르겠으면 다른 걸 먼저 해본다. 나비 안녕? 끈을 얻었구만. 벌레들 징그러운 거 없애주고 성에 펜 파인애플 애플펜 아저씨 합성하세요. 합성하시라고요. 아까 담뱃불 붙이듯이 해보시라고요. 해보시라고요. 아니 펜 파인애플 애플펜 아저씨는 어? 사과랑 펜을 연결하시는데 이걸 연결 안 해주시네. 씨. 나쁜 사람. 여기서 해야 되나? 으잉? 이렇게 하는 거였어? 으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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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 단으로 되는 거였잖아. 눈을 얻었다. 에이. 콧김, 콧김 오지게 부는데? 여기 또 다른 사슴이 생겨났다. 뭐라, 뭐라고 써있는 거야? 뭐라고 써있는 거야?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게 아닌가? 나도 보이지 않는데. 어, 뭐야, 병 색깔이 없어져. 응? 얘는 글씨를 지운다. 응? 응?
댕댕아. 아니, 마. 마. 뭐, 뭐라고 써있는 거냐? 무슨 딩이야? 터? 아이씨, 뭐라고 써있는 거야? 왜 다른 데로 옮겨지네? 너? 아니야? 이게? 아, 이거 뭐 숨은 그림 찾기냐? 뭔데 이게? 뭔데? 거울! 뭔데? 티비! 문? 문에서 뭐 나올 것 같아! 안 나오네. 다행이다. <laughs> 아니다. 어, 보통, 보통 큐브 이스케이프는 문에서 뭐 나오던데? 안 나오네. 머쓱, 머쓱 타드. <laughs> 머쓱 타드. 에이! 사실 거울에서 뭐가 제일 많이 나왔지? 그지 같은 자식아. 안 궁금해, 이씨. 뭐야, 이건 또. 응? 에? 아니, 님 기억은 무슨 집이에요? 뭐지? 이 사람 기억이 집인데? 응? 왠지 너네가 이쪽 같아. 가 아니네? 미안. 너네가 가운데니? 아니네. 미안. 뭐지? 코랑 연결돼야 되나? 이거 연결된다. 비염 뚫어주기 프로젝트인가?
으이! 얜, 얜 화살표가 하나밖에 없는데? 너는 일단 거기일 리 없잖아? 와, 이렇게만 왔다 갔다 하면 너무 즐겁겠는걸? 이거 뭐지? 어! 아! 아! 저만 보고 맞출 수 없는 거였어? 아닌데? 뭐지? 이거 색깔로 알려주는 건가? 흰흰흰? 주, 초주주? 음, 관련 없군. 아, 색깔 전혀 모르겠는걸? 안녕? 안녕? 이거 시즌인데? 안녕? 가봐. 못 가네? 여기 가봐. 여기 한번 가볼까? 전화와? 어허. 어허, 아무것도 할 수 없는걸? 예. 이러다가 가보고. 어? 버스데이. <laughs> 이 자식! 그지 같은 자식. 뭐? 엄마, 뭐? 뭐? 너 뭘 알아? 너 왜 내려가냐? 얘 갔다 오면 얘 죽어있나, 얘네? 아씨, 토끼, 진짜. 아씨, 이거. 다른 데 갔다 오면 너 죽어있니? 가볼까? 가봐. 엥, 사라졌네? 응? 다시 가면 또 나오나? 어? 사라졌다. 뭐지? 토끼와의 순간이동 마법. 그러면 여기 가가지고 여기랑 이어질 수 있는 곳. 너.
가보자. 이거 birthday. Birthday 때 건데? 내가 이걸 하자고 여기 왔단 말인가? 이걸 하자고 여기 왔다고. 아까 그 윗방. 가보자. 그냥 이렇게만 하면 단가? 이거 뭐, 뭐 더 해야 되는 거. 이렇게 하다 보면 방 순서가 맞춰지나 막. 전혀 모르겠는걸? 어? 이거 레이크. 더 레이크. 물을 가져와야 해? 물을 가져와야 해? 찾아보자. 물을 가져올 수 있다면 이거 아닐까? 이 하얀색? 근데 어떡해?